반갑다! 반갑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먹방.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오랜만에 먹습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요즘 GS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그 점보 도시락입니다. 점보 도시락.
하루 2개 들어온대.
하루 2개 들어오는 그.
나 진짜 그날 개 탄다고 진짜 그날 방송 보신 분들은 알 거야. 와, 나 진짜 이거 산다고 새벽 3시에 가격이 얼마냐고요? 8,700원이었나? 8,900원, 8,000 얼마였어요. 이게 물건이 내가 물건 언제 들어와요? 했더니 안 알려주는 거야 처음에. 한 새벽에 한 2시야 3시쯤 들어올 것 같은데 왜 물건을 그때 들어온디야? 이게 들어온지도 이게 몰랐어. 그래서 내가 이제 일단 가서 팔 아프니까 내려놔요. <laughs> 가가지고 근데 딱 갔는데 내가 한 2시쯤 갔단 말이지. 2시쯤 갔는데 이거를 아 이거 팔까 안 팔까 가서 물어봤어. 혹시 물건 들어왔나요? 아직 안 들어왔. 혹시 오늘 도시락 들어오나요? 모른대. 그 편의점 앞에 싹 앉아있는데 목이 이빠이 뜯겨가면서 그래서 기다렸지. 기다려가지고 바나나 우유를 2개를 사가지고 그 알바생분을 하나 주었어. 당신과 나는 이제 한 팀이다. 그래서 딱 주고 막 그냥 주구장창 기다렸지. 집에도 왔다가 막 조마조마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내가 아침 8시에 일어나가 축구하러 가야 되는데 한 2시 45분쯤 갔어. 갔는데 또 절레절레 하더라고. 안 왔다고. 아 담배 피고 있는데 한 2명이 더 는 것 같아. 그래서 그때 마침 이제 이렇게 GS 딱 써있는 트럭이 딱 들어오는 거야. 아 저기 있을까? 하고 있었는데 알바생분이 문을 살짝 열고 나한테 들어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슥 들어가가지고 딱 찍어주고 계산하고 아 감사합니다. 혹시 하나 더 있나요? 안 돼요. 하나만 팔아야 돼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laughs> 딱 들고 나오면서 나 이제 나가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봤겠지? 난 그 사람들이 그걸 살려는지 담배를 살려는지 뭘 모르겠지만 아무튼 집에 오자마자 형을 또 보냈어. 고세 나간.
아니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이 먹을까?
아 근데 그 댓글이 이거를 그 어플에도 있더라고요. 우리 동네 GS라고. 근데 그 어플 이거 구입한 사람들 보면은 캠핑 가서 먹기 너무 좋아요. 여행 가서 먹기 너무 좋아요. 애들 8명 데리고 와서 먹기 너무 좋아요.
아,
이제 다들 여행 가셔서 먹는 거야. 이거 하나 챙기면 되잖아. 라면 번들 2개 안 사도 되고.
오. 아니 근데 이게 8인까지는 솔직히 안 될 것 같은데.
까보면 알죠. 까볼까요?
슬슬 까볼까요?
까봅시다. 어차피 물이 2리터가 끓어야 돼. 이거를 근데 열면은 이게 뚜껑이 식판이래요. 식판.
아, 식판이요.
예.
여기에는 오, 조리 방법이 뭐 여기 대충 써있네요. 조리 방법.
물 2리터 맞지?
와, 2리터 200, 2200ml.
그래.
오호.
그래, 이거 진짜 식판으로 돼 있다니까, 여러분.
귀엽네. 아, 이거 생각 잘했다. 오케이.
우와.
야, 씨, 라면 스프가 이게 맞냐? 이 엉 얼굴만 해. 야, 먹다가 성인병 먹었어.
면이 한 개로 돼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야. 아, 도시락 이 회사한테 좀 미안하지만 이걸 위해서 막 특별히 돈을 쓴 건 아니네요.
응. 왜?
난 이 안에 그 스프가 바로 들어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이게 이 안에 다 따로 하나씩 있네요. <laughs>
아, 우.
아, 이건 좀 감성이 살짝 부족하다.
아, 야, 이게 통으로 들어있어야 그게 재밌는 거지, 이 사람들아. 으이그, 참 몰라. 에이.
건더기 스프 이렇게 있고. 아, 그런데
아, 근데 맞네요.
아, 건더기 스프는 두 개고 이 분말 스프가 세 개 이렇게 들어있고.
네. 조리합시다.
그니까.
아유, 거기다 붓고 감성이라도 한번 내보실까, 우리?
아, 감성이라도 편집해?
우리 감성이라도 한번 내봐. 어?
<laughs>
<laughs> 여러분, 감성만 낼까, 우리 감성만. 우리 또 프로 방송인들이잖아. 그 맨인블랙 봤죠, 여러분?
자,
자,
도시락 스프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프가 까져 있네요. <laughs> 아, 못하겠네요. 못하겠네요. 주작은 못하겠어요.
그래도 약간 이 한 번에 넣는 이 느낌.
이 감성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일단 스프가 굉장히 많긴 해.
빨리. 별로 안 되네요. <laughs>
생각보다 뭐 끓는 물에 5분간 조리하래요. 5분간.
5분이요? 불 끌까요?
국자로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부으시려면 해봐 한번.
저는 못해요.
꼽아.
아니, 거의 표시선 보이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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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만.
됐다. 이거 서해안 앞바다에서 온 하인숙님이 협찬해 주셨습니다.
아인수님이 누구시죠?
저희 엄마요.
<laughs> 이건 인천 앞바다에서 온 <laughs> 이정희님 후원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지겨워.
엄마가 이제 투잡할 때였어요. 아침에 우유 배달을 하시는데 엄마가 맨날 아침에 나가니까 어린 마음에 이렇게 궁금한 거예요.
<laughs> 따라갔어.
어딜 그렇게 가나. 그래서 우유 배달하는데 따라가가지고 이제 그 문 앞에 걸려있는 우유 주머니 기억하세요?
그죠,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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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엄청 옛날에, 요즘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막 거기다가 막 몇 개 넣고 이제 엄마 일 끝나고 이제 같이 편의점 가가지고 도시락을 처음 먹었어요.
몇 살 때요?
거의 한 7살?
95년도.
네. 뭐 그랬다고요.
얘기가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뭐 어쩌자는 거야.
재밌는 얘기 한번 해보세요.
땀이 나네 갑자기.
재밌는 얘기 큐.
사람이 어떻게 재밌게만 사냐?
그런데 왜 저한테 뭐라고 했어?
감동이 있을 줄 알았죠.
감동적인 얘기 큐.
어떻게 또 사람이 감동적으로만 삽니까?
대가리 박아. 어이가 없네.
먹어볼까?
선생님, 배가 먼저 반응하네요. 막 꼬르륵 꼬르륵 지금 난리가 났네요 지금. <laughs>
<laughs> 아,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아, 진짜 배고파 뒤질 것 같아 진짜. 점심 아 진짜 조금 먹었어.
아니 점심을 많이 먹어야 위가 늘어나죠 선생님.
아니죠. 위는 내가 생각할수록 늘어나요. 음식을 조금 넣고 경고를 해주는 거야.
늘어나라 <laughs> 늘어나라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요?
<laughs> 늘어나라. 늘어나라. <laughs> 그럼 늘어나요. 진짜로.
아, 위가 수동이었네요.
아, 장난 아니죠.
<laughs> 수동위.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고 싶을 땐 또 줄어들어라.
줄어들어.
<laughs>
<laughs> 거짓말하지 마, 이 새끼. 그냥 양이 겁나 많은 컵라면입니다.
컵라면인데 짠이에요. 뭐 막걸리.
<laughs> 맛은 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아, 그냥 평범한 도시락.
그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도시락이야.
뭐 바뀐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양 많은 도시락.
뭐도 난 진짜 이빨 씹히는데도 왜 줄질 않냐?
와,
최대한 먹어. 나오면 버려야지 어떡하겠냐. 이거 내일 먹을 수도 없고.
라면 뿌르면 답이 없잖아.
그래. 이제 벌써 불기 시작했어. 우리 지금 이만큼 먹었어.
아니야. 맞아.
<laughs> 아, 아직까지 먹을만해. 아직까지. 어디 가요? 포기해요? 아우씨, 배부른데? 나 3그릇 먹었어. 4그릇이냐?
저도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줄지가 않는데?
불고 있어 심지어! 김치 없었으면 완전 큰일 났다.
아, 이게 우리가 우리 쪽으로 끌어들여서 그래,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니까 좀 먹은 것 같죠, 여러분? 화면상으로도.
앞으로 한 일주일간 라면 안 먹는다. 아, 이거 혼자서 어떻게 다 먹어?
아니, 절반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그 라면이 펼쳐져 있어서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 아유, 다 먹었다.
아유, 주작 스위치 온. 아, 배부른데? 대단하다 우리. 아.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다 먹었네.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다 먹었습니다. 아, 이거 살짝 밀어넣어야겠다. 아유, <laughs> 딱이다, 딱이다. 지금 도시락은 더 잘 먹으시는 분들 영상 보는 걸로 만족합시다.
그니까요.
<laughs>
우린 그냥 맛평가 정도로만 생각해 주세요.